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단어는 already라는 단어인데요. Already. 자, 부사로 이미 벌써라는 뜻이 있고요. Already. 자, 근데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all이라는 단어와 ready라는 단어를 합쳤다고 보시면 됩니다. 모든, 준비된. 자, 그래서 이미 벌써, 이미 벌써 모든 게 준비된 그런 상태라고 어, 보시면 되고요. 모든 게 끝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예문 보겠습니다. When's Jane coming? When's Jane coming? 자, she's already, already arrived. She's already arrived. 자, 이때 재밌는 현상이 하나 있는데요. 이때 apostrophe하고 s는 이 비동사 is하고 apostrophe하고 합친 거라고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때 apostrophe s는 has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이때는 어, 비동사가 여기 있고 진행형이 있으니까 어, 이 when's Jane coming 해서 비동사 더하기 어, 현재 분사, 그래서 진행형으로 또 이걸 미래를 만들어 주거든요. 언제 어, 미래, 미래를 만들어서 미래의 의미로 언제 어, 제인이 오느냐, 제인 언제 오니? 라고 이렇게 물은 거고요. 자, 기억해 주세요. 이 비동사 어, apostrophe하고 비동사가 줄인 축약된 형태이고, 자, 그리고 여기서는 she's already, already arrived. 이때는 어, 이 그 비동사 is로 쓰면은 어법상 말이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has하고 is를 줄였더니 apostrophe s, apostrophe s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은 의미가 굉장히 다르는 거, 다르다는 거죠. 자, 이걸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자, arrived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arrive가 있어요. arrive라는 동사의 어, 그 의미가 도착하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이때는 과거 분사로 보셔야 맞습니다. 자, 그래서 she's, uh, she's already arrived. 이 말은 she has already arrived. 이렇게 해서 have나 어, have나 아니면 삼 인칭 단수 has가 있어서 어, 이 과거 분사를 쓰면은 우리가 흔히 어, 현재 완료라고 부르, 부릅니다. 현재 완료. 자, 이 말이 어려운데요. 이 현재 완료는 이 과거에서 과거 어느 시점에서 어, 지금까지 쭉 이어져 있는 그런 상황을 나타내거든요. 자, 그래서 이걸 어, 보통 문법 어법 책에는 뭐 완료, 경험, 어, 계속, 결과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어, 그 문법 책에 이렇게 언급되어 있는데요. 자, 이런 거는 어, 경계가 애매한 경우도 있으니까요. 어떤 과거의 어느 시점이 지금 현재, 현재와 좀 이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녀가 이미 도착해 있는 상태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When's Jane coming? 어, When's Jane coming? She's already arrived. 혹은 She has already arrived. 그녀는 벌써 도착했다. 자, 자 다음 문장이요. Have you already finished? That was quick.
Have you already finished? That was quick. 자, 여기서 have가 여기 또 있죠? 자, 여기 you가 있으니까 you는 어, 이 만약에 삼 인칭이었으면 she 아까처럼 어, 삼 인칭이나 she나 he나 이런 삼 인칭이었으면 has가 썼을 겁니다. 이 대문자로 쓰시고요. has로 썼을 텐데 자, you가 이 인칭이니까 have you already finished? 자, 그래서 과거에서 지금 어, 끝나 있는 상태를 이어주는 것. 자, have you already finished? 벌써 끝마쳤다고? 벌써 끝마쳤어? 벌써 끝내진 상태니 벌써? Already? That was quick. 자, 그게 어, 였다? 빠른. 자, 정말 빠르네. 어, 뭐 이렇게 quick 정말이란 말은 없지만 that was quick. 어, 빨리 했네. That was quick. 어, 빨리 했네. 자, have you uh, have you already finished? That was quick. Have you already finished? That was quick. 자, 다음 문장이요. Is he already back? Is he already back? 자, already 벌써 이미. 그가 어, 이 back은 어, 이 뒤라는 뜻도 있고 뜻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뒤라는 뜻도 있고 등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 뒤도 있고 명사로 쓰여서 등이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 돌아서라는 뜻이 있습니다. 돌아서. 그러면 is he already back? 그는 벌써 돌아와 있니? 어, 돌아왔어? 이렇게 묻죠. Is he already back? 자, 돌아오다. Is he already back? 자, 그래서 그는 벌써 돌아왔니? 이라고 돌아왔어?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현재 완료가 또 나오죠. 다음 문장에 I've met him already. I've met him already. 자, 여기서 ve가 있는데 이때는 어, have의 줄임말이라고 보는데요. have의 줄임말에서 다시 한번 아까 말씀드렸던 현재 완료가 됩니다. 자, 그래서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이거에 너무 어, 신경을 너무 많이 쓰면은 어, 중요한 걸 놓쳐버리거든요. 그 중요한 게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어져 있는 이런 느낌. 자, 그래서 I've met him already. 나는 어, 마, 그를 만났는데, 나는 만났는데 그를 벌써. 자, 그래서 과거에 만났던 게 지금까지 이어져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자, 그래서 I've met him already. I've met him already. 만약에 이 I've met him already를 그냥 I met him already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I met him, I met him already라고 쓸 수 있는데, 자, 여기서는 만났다는 것만 어, 그 과거만 나타낸 거죠. 근데 I've met him already는 과거에 있는 게 지금도 이제 기억이 생생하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I've met him already 또 괜찮고 I met him already도 괜찮은데 어, 과거에 만난 게 아직까지 기억에 생생한 그런 느낌. 과거하고 현재하고 이어, 이어주는 자, 이 현재 완료라는 그런 느낌.
자, 다음 문장이요. I've been there already, so I don't want to go again. I've been there already, so I don't want to go again. 자, 여기서 다시 한번 현재 완료가 여기 또 있죠? 이 비동사의 과거 분사가 been이니까 I've been there already. 나는 거기에 벌써 어, 있었다. 이 말은 가보았다. 이때 바로 이 경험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있던 그 과거에서 어떤 시점에서 이 현재, 지금, 지금의 어떤 현재까지 이어져 있는 느낌. 자, 현재까지 이어져, 이어진 느낌인데 그, 그 느낌이 저 경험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경험으로. I've, I've been there already, so I don't want to go again. I've been there already, so I don't want to go again. 나는 있어 봤어, 거기 벌써. 자, 그래서 있어 보았어가 가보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의역을 한 거죠. I've been there already, so I don't want to go again. I've been there already, so I don't want to go again. 내가 거기 벌써 있어 봤으니까, 가봤으니까, 그래서, so, 그래서 나는 원하지 않는다, 가는 거, 어, 다시, again. 그래서 나는 다시 가는 걸 원하지 않아. 또 의역이 이렇게 돼 있죠. 이미 그곳에 가보았기 때문에 가, 다시 갈 필요가 없다. 이 말인 많이 의역이 돼 있는 상태고, I've been there already. 나는 벌써 거기에 있어 봤어. 가봤어. So I don't want to go again. 그래서 나는 원하지 않아. 가는 거 어, 다시. 자, 나는 다시 가는 걸 원하지 않아.